다니엘 래드클리프, 32는 공개 연애 중인 여자친구 배우 에린 다크, 37에게 꼭 소개시켜주고 싶은 사람이 있었다. 바로 할리우드 스타 산드라 블록이었다. 평소 에린은 산드라의 팬이었다. 그런데 다니엘이 출연한 영화 로스트시티에 산드라와 함께 출연한 것이다. 다니엘은 촬영 중에는 코로나19 때문에 에린이 촬영장을 방문하기 어려웠다. 우리 모두 산드라 블록의 팬이다라고 말했다. 마침 영화 로스트시티의 시사회가 열렸고 다니엘은 에린과 함께 시사회에 참가했다. 시사회 날 무조건 에린에게 산드라를 소개해주기로 마음먹었다. 피플을 통해 보도된 다니엘의 말이다. 그리고 마침내 에린은 팬이었던 산드라와 만날 수 있었다. 산드라 블록 주연의 1995년 히트작 당신이 잠든 사이에는 다니엘과 에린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진 영화이기도 하다. 두 사람은 사귀기 시작한 이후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 매년 함께 이 영화를 시청했다고 밝혔다. 다니엘은 그런 이유에서 산드라와 함께 영화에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좋았다고 전했다. 다니엘과 에린은 2012년 영화 킬유어달링 촬영장에서 처음 만났다. 에린은 다니엘과 우리는 연기에 열정적이라는 공통점이 있다. 그리고 그냥 서로를 이해한다고 말한 바 있다. 서로의 커리어를 응원한다. 영화 로스트시티는 베스트셀러 작가 로레타가 은둔 중 갑자기 책 표지 모델 앨런과 함께 납치돼 정글에서 모험을 펼치는 어드벤처 영화다. 산드라 블록과 다니엘 래드클리프 외에도 채닝 테이텀이 출연한다. 게다가 브래드 피트의 특별 출연이 알려지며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안정윤 기자, 육윤. 아내 터프포스트. 케야.